Hi everyone, good to see you again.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방금 good to see you again 이라고 했네요. 그죠? Good, 아유 참 좋다라는 말이 되겠고요. 왜 좋을까요? To see you again. 여러분들을 다시 뵙게 되어서 좋은 거죠. 자, 바로 이런 표현들을 어제 함께 하셨습니다. 뭐뭐를 하게 되어서 어떠어떠하군요 라는 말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to로 연결이 돼서 그 말을 들으니 제가 마음이 안 됐습니다 라는 뜻으로, 흔히 이제 그 어떤 사람이 안 좋은 소식을 전하게 될 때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었다는 얘기를 저한테 얘기해 줄 때 아이고 저런 어떻게 해요, 아이고 속상하시겠다, 뭐 이런 뜻으로 말하는 것이 바로 I am sorry to hear that 이었습니다. Oh, I'm sorry to hear that. Oh, I'm sorry to hear that. 이런 식으로 I'm sorry, 나는 유감스럽게 느낍니다. I'm sorry. 이거 죄송하다는 뜻 아니라고 했었죠. I'm sorry. 그 이유는 to hear that. 그 말을 듣게 되어서. 자, 이래서 어제 했던 표현들은요, 모두 뭐뭐를 하게 되어서 어떠어떠하다였습니다. 이어서 또 좋은 것도 있었죠. 자, 오늘 제가 여기 오게 돼서 참 기쁩니다. 기쁘다는 거. I'm happy 혹은 I am excited 라고 하셔도 좋습니다. I'm happy 여기 와 있게 된 것 때문에. To be here. I'm happy to be here. I'm happy to be here today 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남자는요, 그 팀에 합류하게 돼서 아주 기분 좋아하고 약간 신나해하고 있어요. 라고 할 때 he is excited. He is excited. He is excited to join the team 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모두 뭐뭐를 하게 돼서 어떠어떠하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뭐뭐를 하기에는 지나치게 어떠어떠하다라는 말을 해보고 싶어요. 다시 말해서 뭐뭐가 너무너무 지나친 바람에 어떤 걸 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좀 복잡하게 들리시나요? 예를 들어서 이거죠. 너무 피곤해서 일어나지 못하겠네요. 너무 피곤해서 밥이 안 먹히네요. 자, 혹은 너무 비싸서 내가 못 사겠네요. 이런 식으로 말한다든지, 자, 너무 바빠서 그 일을 못 하겠네요. 이런 경우가 듭니다. 우리말로도 너무라는 말, 사실은 그 너무라는 말을 사실은 잘 쓰고 있을까 좀 생각해 볼 만도 한데, 너무라는 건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 너무 좋아요 라고 한다든지 너를 너무 사랑해 라고 한다는 말은 사실은 잘 맞지 않는다고 합니다. 무척, 상당히, 대단히, 아주 라고 하면 모를까, 너무라고 하는 건 그렇게 됐기 때문에 뭐가 잘 안 됐다라는 뜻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영어도 마찬가지로 T-O-O, too, t가 아니라 too, 약간 길게 발음하는 too 뭐뭐라고 하는 거는 지나치게 뭐뭐해서 뭐가 잘 안 됐다는 뜻이 됩니다. 볼까요? 우리는 너무 바빠서 그 일을 못해요 라고 할 때 일단 너무 바쁘다. We are too busy.
We are too busy. I am too busy. You are too busy. 라고 하면 너무 우리가 바빠서 뒤에 사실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는 뭐뭐를 하기에 라는 말로 역시 to로 연결됩니다. 그 일을 하기에. To do that. To do that. 그 일을 하기에. Once again, we are too busy to do that. We are too busy to do that. 우린 너무 바빠서 그 일을 못한다. 다시 말해서 그 일을 하기엔 우리가 너무 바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그건 어떤 걸 가리켜서 그건 내가 먹기에 너무 양이 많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다시 말해서 그건 너무 양이 많아서 내가 다 못 먹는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거든요. 자, 그럴 때 역시 too, to가 되는데 중간에 내가, 나로서는 이런 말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럴 때 들어가는 말이 for me가 됩니다. For me, 나로서는. For me, 나로서는. Once again, that is too much. 그건 너무 양이 많아요. 자, 양이 많은 거, much. 지나치게 많은 거, too much. That is too much for me. 그 다음에 먹기에 라는 뜻으로 to eat가 연결됩니다. 자, 쭉 붙여서 that is too much for me to eat. Too for to. That is too much for me to eat. 아시겠죠? 혹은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 그건 내가 돈을 주고 사기에 너무 비싸요. That is too expensive for me to buy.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죠. 어떤 걸 사고는 싶은데 너무 비싸서 나로서는 못 사. That is too expensive for me to buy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는 너무 피곤해서 일을 마칠 수가 없어요. 끝낼 수가 없네요. I am too tired 뭐뭐 하기에 to finish 일을 마치기에 to finish the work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흔히 들어보셨음직한 too, to 용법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요. 지나치게 뭐뭐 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밖에도 많은 문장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지금부터 연습할게 하실까요?